정말 성공률만 보면 리그 삼 위에 해당하고. 오!
버저비터입니다. 버저비터가 터졌습니다.
야, 바로 듣고 라커로 뛰어가고 있고요. 야, 정말 설명하고 있었는데.
네. 네.
야, 허웅이 군산 월명체육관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석점 인정됩니다.
자, 박경상 볼 푸시하고 있습니다.
아, 빨라요.
허웅 쪽 방향 바꾸면서 원드리블 이후에 석점 들어갔어요. 빠른 공격 전개 싸움에서는 일단 케이씨씨가 열 점 차고요. 자, 빙글 돌아 나와서 빠르게 드리블 돌파 득점.
승리입니다. 빠져나오면서 자유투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네, 지금은 허웅이 스네이크 액션이라 그래서 저렇게 S자 모양을 보이면서
전준범, 자, 이승현 선수 나와 있고요. 왼쪽 허웅 열렸습니다. 석점 성공.
네. 네, 정확한 패스로 좋은 득점을 하나 또 보여주는 양팀이네요.
Shot clock 이제 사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허웅 스텝 길게 밟으면서 레이업 득점.
아, 지금도 돌아오겠죠?
허웅, 자, 수비가 바뀌어있는 상태에 베이스라인 돌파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shot clock 사 초 라건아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허웅이 저 handoff 이후에 공을 사이드 베이스라인을 돌아서 나오면서 터닝슛을 하면 페이크를 하나 섞어주니 컬 무브를 한 이승현이고요.
예.
자, 그걸 다시 stagger screen을 이용하고 있는 허웅입니다.
오른쪽 코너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네, 와, 지금은 아주 어려운 삼 점 슛인데 정확히 들어와 있는 삼성이고요.
좌중간 잡자마자 쏩니다. 석점 성공.
아, 지금은 좋았어요. 예.
떨어뜨립니다.
지금은 이제 수비 상황을 보고 스텝 백으로 넣으면서
허웅
아, 잘 뺐어요 지금.
왼손
아, 좋았습니다. 지금 좋은 오펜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빠르게 또 팀에 녹아드는 그런 모습 좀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허웅 직접 쐈습니다.
네, 좋아요.
허웅의 득점으로 오늘 경기 출발합니다.
이승현.
네, 이승현 선수 리바운드 좋았습니다.
김지완 빠릅니다.
네.
김지완 몸을 부딪히고 외곽 내줍니다. 다가오면서 레이업 득점 성공.
네. 허웅 선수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허웅 이대성의 수비, 수비를 달고 움직입니다. 허웅 뱅크 shot 득점입니다.
어우, 네.
라건아 허웅 조상열을 따돌립니다. 레이업 시도 득점 성공.
네.
다시 역전.
자, 박찬희 선수가 팀 공격을 초반에 주도적으로 좀 끌어가고 있습니다. 어, 순식간에 들어갔네요. reverse layup 성공시키는 허웅입니다. 좋습니다. 라건아고요. 밀어냅니다. 자, 반칙 아니고 외곽에서 찬스가 납니다. 허웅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좋습니다.
코너 쪽 전준범 바운드 패스로 내줍니다. 라건아. 자, 반대 연결 잘했네요.
아, 좋았어요.
와이드 오픈입니다. 허웅이 뜹니다. 석점.
야, 이번에는 허웅 선수의 kick-out 패스가 득, 김지현 선수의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네, 로테이션이 다 됐던 상태, shot clock 별로 없습니다. 쫓기면서 던지는 슛 안 들어갔고, 어, 다시 잡았네요.
아, 네. 김상현 선수 공격 리바운드 좋습니다.
one 드리블 이후에 석점까지 허웅!
오!
육 분요. 네, 팀 파울에 들어가겠습니다. 허웅 오른쪽 돌파 이후에 올립니다. 득점.
자, 허웅 선수 대단하네요. 지금.
네, 한 점 차를 넉 점 차로 벌릴 수 있었던 알바노의 석점이었고요. 에피스톨라가 쏩니다. 안 들어갔네요. 리바운드 라건아입니다. 공격 리바운드.
야, 두한 선수가 박스아웃을 좀 해줘야 되겠죠.
예. 자, 허웅 쪽 공간 넓어요. 석점포!
야, 왼손 말고 오른손으로 에피스톨라 선수의 중심을 완벽히 무너뜨린 다음에 네, 미들레인지 점프를 성공시키네요.
자, 들어가면서 높게 허웅 득점 인정 삼 대 반칙.
아! 야,
그 정도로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아, 네, 알바노 선수 정말 네, 유연하네요.
자, 빠르게 뒷공간 파고드네요. 허웅의 또 한 번 득점입니다. 자, 이후에 반격입니다. 자, 허웅 스텝 백 안쪽 김상규.
아, 올라가지 못했어요.
네, 일 초 남았고요. 폭탄 처리 갑니다. 허웅! 오늘 석점 다섯 개째.
네, 디펜스들이 이제 슬라이스로 터지는 sagging 디펜스를 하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박철현 선수가 자신 있게 삼 점 슛을 시도할 필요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안으로 깊숙하게 엔트리 패스 이후에 내줍니다. 외곽 가네요. 허웅
아, 디비 선수들의 로테이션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밀어내고 뱅크 샷 득점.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반대편 길게 크로스코트 패스. 잽 스텝 한번 썼다가 패스 전달. 정면 먼 거리 석점. 허웅!
오!
전주 KCC 이적 이후에 처음으로 삼십 득점을 넘기죠.
그렇네요. 자, 공을 품고 붙입니다. 허웅 득점.
네. 아, 지금은 손에서 빠진 것 같았거든요.
전주 KCC 허웅 완벽하게 비었어요. 허웅! 허웅도 석점을 추가합니다.
네.